다음 장소로 이동할 때 일 등부터 삼 등은 함께 이동할 이성팀을 고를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그래, 뭐 내일도 나와서 또 다른 또 얻는 게 있어야지. 어, 런닝맨만 해가지고 가긴 또 그렇잖아.
뭐 이게 뭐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뭐 전화번호 몇 개 얻어가야죠.
그럼요. 예.
전화번호 몇 개씩 한번 쑥 이렇게 그래요, 그래요.
톡 친구 해야죠, 톡 친구.
친구는 빠질 거지?
내 거야.
아니 여기는 지금 아니 미안.
얼굴마다 왜 얼굴마다.
어? 그럼 가위바위보 해요. 여기. 아, 나온다, 나온다.
있으니까.
누가 나갈래?
가위바위보.
머리 잡는 거예요?
어, 야, 이겼어, 이겼어.
내가 알아쳤어, 내가.
이겼어. 자, 그럼 이제 우리 먼저 고르면 되죠?
여기 옆에 엠블랙.
엠블랙! 예! 엠블랙! 우리 셋 중에 누구야?
예! 아 지금 엠블랙을 고른 이유가 뭐예요?
광수 오빠가 좋아가지고.
어. 아 진짜?
광수가 저 소금, 광수가 소금쟁이 같대요, 소금쟁이. 아. 오면서 차에서 얘기했는데
내가 아는데 다솜이 광수 요만큼도 안 좋아해요. 진짜 내가 다솜이는 요만큼도 안 좋아해.
우리 어릴 때도 뭐 좋아하는 선배 얘기하면 이영자 누나 막 이랬어.
어. 그래.
비슷한 거지.
진짜야 진짜.
어, 이영자 누나가 왜 나와요? 이상형이 뭐예요? 이영자 누나요.
다음은 우리 에이핑크.
헤이 헤이 헤이.
하하.
예!
마지막에 마지막. 서로 빨리.
아 지금 우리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
오빠도 악수 안 했는데.
도와주세요.
뭐야?
아 이쪽이 솔직히 이쪽이 제일 가능성이 있어요.
아 이쪽 좋은데.
이쪽이 정말 가능성이 있어요.
이쪽이 좋은데.
런닝맨에서 결혼까지 제일 가능성이 있다니까 이쪽이. 아유 이쪽이 제일 가능성이 있어요.
투피엠 애들이 돈도 많이 모아놨을 것 같고.
그럼 약간 재산도
아니야. 여기도 괜찮아, 비스트도.
아 여기도 괜찮지 지금.
아, 비스트 괜찮지.
아 오케이 알았어요.
야 B B 들었어 B.
B가
B. 다 들려. 앞자가 B였어.
자 지금 정할 때 되니까 다급하게. 야 조금, 조금 전까지는 아 어떻게 해요 그러다가 지금 정할 때 되니까. 자 우리는 일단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비스트랑 갈게요.
괜찮아 우리는 우리니까.
고마워요.
우리는 우리니까. 아이 뭐 얼굴 빨개지고 아 그럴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우리지 뭐예요.
아, 투피엠 오늘 일 순위인데.
아 투피엠
아니 피엠이 일 순위인데 석진이 형 때문에 지금 제일 망설이는 거야.
그럼.
아, 아, 우영이하고 찬성이 하고 싶지.
너무 슬프다.
팀장이 문제지?
석진이 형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그 저기 진짜 주광이하고 두준이는 여기 저기 어, 선택한 거야, 미나하고 유라가.
네. <laughs> 에이, 아까 다 들었어요.
저 근데 진실을 알아요.
아니 아니 아니야.
저희가 첫 번째가 아니었다는 걸.
왜? 아이 야.
원래 투피엠이었어요, 원래?
아니요. 아니.
너는 다 알, 알고 있구나.
그럼요.
아니에요.
귀가 얼마나 밝은데요.
유라 이거 뱉어야 돼.
아, 네. 아, 네.
여기 어디지?
여기 지금 청주. 하도 그냥 어? 축제 차량에 그냥 여기 가고 저기 가다 보니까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오빠가 내려다 주면 여기가 <laughs> 여기가 내가 일하는 곳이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일단 차에 타자. <laughs> 그거 맞지?
아, 그럼요.
아, 나는 오늘 너무 좋다. 뭐, 뭐 굳이 얘기해야 돼. 뭐.
은진이 이상형이 어떻게 돼?
두 명 중에 이상형.
어, 성규 선배님?
오.
네, 성규 선, 예, 예, 예. 그냥 성격적인 거.
오.
나은이는?
저요? 어, 일단 두 분 다 굉장히 매력이 있으신데.
아.
여기가 있네.
야, 네가 그래 말하면 내가 어째 되는데?
성규 좋아하는 사람 됐다, 이거.
야, 은지는 성규를 좋아한대요. 좋아한대요. 야, 성규 가만히 있어요. 성규 되게 가만히 있어, 태연하게.
갑자기
먼 산 바라보고 있어. 내 멋있는 남자 됐어, 갑자기.
뭐, 고민해볼게.
아!
예! 와, 지금 멘트 어떻게 해야 돼?
광수 오빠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나도 너무.
저는 제가 뭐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본 연예인이 광수 오빠였거든요.
어, 진짜?
실제로 보니까 키도 되게 크시고 어, 멋있다.
어. 아, 정말? 야, 진짜 다솜이가 좋아하나 봐.
아, 되게 팬이에요, 그냥. 아, 진짜.
아, 좀 이어줘. 좀 어느 정도.